자, curiously, 자, 호기심이 일게도 for all the value we ascribe to our ability to speak. 자, 이건 잘 해석해야 돼. 일단 ascribe A to B 이게 무슨 뜻이야? A to B가. 자, A가 어디 어디에 있다, B에 있다고, A가 B에 있다고 여기다 이런 뜻이거든. A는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에서 앞으로 지금 갔잖아. 오케이? 대신 생략됐잖아. 그리고 뭐 여기 지금 뭐 원래 뭐가 있어서 ascribe value잖아. 오케이? 이 보면 이 full 문장, full sentence로 써요. 우리는 여긴다. 가치가 우리의 말하는 능력에 있다고 이렇게. 이거를 관계대명사로 꾸며주듯 해석을 하면 이렇게 꾸며주듯 해석을 해야 되잖아. 자, 우리가 우리의 말하는 능력, 우리의 말하는 능력에 있다, 말하는 능력이 있다고 여겨지는 이 모든 가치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language could blank, 언어는 이러이러할 수 있다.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이제 의미적으로 쉽게 설명하면 뭐냐면 자, 인간이 인간인 이유는 언어 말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인간답다고 하지. 거기에 가치를 두는 거잖아. 그런데도 언어는 이러이러할 수 있다. The human have developed and refined the communication system that can convey extremely specific information. 자, 인간은 발전시켰다. 그리고 refined, 개선했다. 의사소통 체계를 꾸며주고 있지. 자, 극도로 아주 구체적이고 복잡한 정보를 전달하는 의사소통 체계를 발전시키고 개선했다. It is possible that as a result we have become less reliant on our other senses for gleaning information from our surroundings. 그래서 이러이러한 건 가능하다. 가주어 진주어 문장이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진주어지. 자, 그 결과 우리는 덜 의존적이게 된다. Become reliant on. 뭐뭐에 의존하다, 의지하다. 그래서 rely on, depend on하고 똑같은 거야. 우리의 다른 감각에 덜 의존한다. 자, 뭐를 위해? 우리 주변으로부터 정보를 수집하는 데 있어서.
이게 다른 감각보다는 그냥 말로 전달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언어 능력 때문에. 자, if I can verbalize my anxiety. 만약 내가 verbalize라는 건 말로 나타내다 이런 뜻이거든. 나의 걱정을 말로 나타낼 수 있다면 what need have you to focus on my body language, smells, or other physical or psychological signs that might accompany these feelings. 자, 이 부분에서, 이 문장에서, 여기에서는 이 부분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돼. 가장 중요한 문장이에요. 오케이? 별건 아니고, 이 문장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do를 하나 붙여줘야 돼. 의문사 do. 아니, 의문사 do란다. 의문문을 만들 때 쓰는 조동사 do. 이게 빠져서 어떤 필요를 do you have, 원래 이 문장이거든. Do you have 이렇게 돼요. 이 have you 이 부분이 do you have야 원래. 어떠한 필요를 do you have 너는 가져야 할까? 뭐뭐 하기 위해서거든. 나의 몸짓 언어, 냄새 또는 다른 신체적 또는 심리적인 표시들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필요를 너를 가져야 될까? 또 이렇게 꾸며주지. 자, 이와 같은 감정을 수반하는. So, if I tell you that I have just placed some fresh strawberries on the kitchen table. 만약 내가 여러분에게 나는 막 방금 신선한 딸기를 주방 테이블에 뒀다 라고 말을 한다면 who should you have to detect their presence by sense of smell? 자, 아, why구나. 왜 너는 자, 냄새, 후각으로 그들의 존재, 즉 딸기가 있다는 이 사실을 감지해야만 할까? 자, in the absence of spoken language. 자, 말로 전달하는 이 구두어, 이 언어의 부재 속에서 other animals have to rely on their senses to detect sensory cues or the emotional state of others. 다른 동물들은 의존해야만 한다. 그들의 감각에 어떤 뭐 하기 위해서? Sensory cue니까 이건 이제 어떤 감각 신호를 감지하기 위해서 또는 다른 것들의 감정적인 상태를 감지하기 위해서. Is one key reason. 그것은 하나의 핵심적인 이유이다. Why we may be less perceptive than many other animals. 그냥 예민한 이런 뜻이거든. 자, 왜 우리가 덜 예민한지 다른 동물들보다. 뭔 말인지 알겠어?
언어 때문에 우리의 다른 감각이 약화됐다는 말이야. 우리는 언어로 전달해버리면 되니까 다른 감각이 좀 죽어 있어도 언어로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거꾸로 말하면 동물들은 언어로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다른 감각이 발달할 수밖에 없지, 인간보다. 그렇다는 내용이거든. 그러면 답은 뭐가 될까? 언어는 뭐뭐 할 수 있다 이거잖아. 언어는 2번이거든. Have a dulling effect, 둔하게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둔하게 하다. 뭐에 있어서? 자, 우리의 perception일 땐 감각으로 또는 지각으로 해석해야 돼. 지각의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둔하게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이거밖에 없죠. 결론은 명확한데.